에스라 7장 10절입니다. 이 말씀을 우리 모든 성도들이 이번 주간에 언약으로 굳게 딱 붙잡고 기도하시고 응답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에스라 7장 10절입니다. 에스라가 여호와의 율법을 연구하여 준행하며 율례와 규례를 이스라엘에 가르치기로 결심하였었더라. 아멘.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이 새벽에는 전교인 교사화라는 제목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을 조금만 영안을 뜨고 보면은 각인 전쟁이다, 그렇게 볼 수가 있겠죠. 3단체는 매일 모인다고 하잖아요. 매일 모여가지고 이 신적인 그런 체험들을 시키고 그리고 여러 가지 그들 나름대로의 어떤 원리와 어떤 그 철학을 가지고요, 사람들을 갖다가 그렇게 각인시키고 있거든요. 한 번 빠져 들어가면은 못 빠져나온대요. 왜냐? 그러한 신적인 어떤 체험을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 잼버리 대회가 우리 한국에서 열리는데 많은 문제도 생기고 그러잖아요. 전 세계 사람이 4만여 명이 우리 청소년들이 야영하고 훈련받기 위해서 왔다고 그러잖아요. 그런데 준비가 미흡해서 말이 많죠. 그런데 그들이 와서 훈련받는 내용들을 살펴보면요, 불교 안에서 템플스테이를 참관하는 그런 프로그램들이 있다고 하잖아요. 이 절, 우리나라 사찰을 다니면서 사찰 음식도 먹고 잠도 자보고 그러면서 명상 훈련을 한단 말이죠. 그게 다 잘못된 귀신 문화거든요. 이런 것들을 각인시켜요. 문화라는 탈을 쓰면서 사탄이 엉뚱한 것들을 지금 그렇게 각인시키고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눈을 뜨고 잘 봐야 됩니다. 방송, 문화, 영화, 뮤지컬, 노래, 모든 걸 보세요. 거기 복음적인 것이 있나요? 없단 말이죠. 그러니까 잘못된 것을 사탄이 계속해서 문화라는 탈을 쓰고 다가와서 우리 사람 기성세대뿐만 아니라 우리 젊은 아이들을 잘못된 것을 다 심어놔요. 이게 매스컴들도 보면은요, 뭐 동성애가 괜찮다는 식으로 막 가거든요. 그렇죠. 그러면서 뭐 동성 결혼도 해도 되고 뭐 그러니까 보통 지금 이 세상이 어지러워요. 혼란스러워요. 그러니까 아이들은 그냥 무방비 상태에서 다 그런 세상 문화를 그냥 그게 맞는 줄 알고 받아들이고 있는데 그게 사단의 역사고 잘못된 것들을 각인시키는 거란 말이죠. 이 사탄이 가라지를 24시 잠도 자지 않고 계속해서 뿌리댑니다. 아이들이 뭐 합니까? 세상 문화 맨 게임이나 했었고, 예. 세상에 이런저런 문화들 막 혹해가지고 말이에요. 예. 그러니까 우리가 아이들이 아무거나 보여주고 들려주고 그렇게 하면 우리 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뭘 같이 보더라도 분명히 저것은 사탄의 역사라는, 이 사탄의 문화라는 것을 설명을 반드시 해 주어야 걔들이 거기에 빠져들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각인시켜야죠. 왜 이스라엘 백성들이 저렇게 70년 동안 포로되어져 가지고 재앙을 당하고 고통받고 후대들이 다 무너집니까? 왜 그래요? 하나님 말씀과 멀어져서 그래요. 하나님 말씀을 각인시키지 않았다니까요. 엘리 제사장 시대 때는요, 하나님의 말씀이 희귀했다고죠. 이상이 보이지 않고 꿈이 없어. 그렇게 가르쳐 놓으니 그러니까 포로가 되죠. 재앙당하죠. 왜? 말씀이 없어. 끊어져 버렸다. 말씀. 그러니까 예배를 잃어버리죠. 예배가 뭔지. 그래서 에스라서 전반부는 예배에 대한 것을 이야기를 하는 것이고 후반부는 말씀을 놓쳤다는 거거든요. 예배와 말씀을 놓치면 끝나거든요. 사탄은 우리를 하여금 예배를 빼앗아가요. 예배 못 드리는 환경과 문화로 우리 가운데 다가옵니다. 근데 우리들은 그냥 막연하게 그러고 가만히 있어요. 그러면 됩니까? 안 되죠. 그리고 하나님 말씀을 가르치는데 부지런히 가르치라고 하잖아요. 부지런히. 그래서 신명기 우리가 6장 4절에 9절에 가서 보면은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유일한 하나님이고 너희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그 여호와 하나님만 사랑하라고 가르치라. 하나님 사랑하도록 가르쳐야지. 그렇죠. 세상 막 사랑하고 막 귀신 문화 사랑하고 세상 좋아하고 빠지고 그 얼마나 세상 것이 좋은 것들이 많아요. 그런 것들은 지금 사탄이 다 지금 잘못된 것을 뿌리고 있거든요. 근데 부모들은 세상 문화 가운데 그냥 애들 그냥 맡겨버립니다. 맡겨버려. 마음대로 해라, 니네들이. 뭐 방송 뭐 아무거나 보고 뭐 게임 하든지 뭐 인터넷 하든지 뭘 하든지 그냥 내버려 둡니다.
그러면 걔들이 어떻게 되겠어요? 잘못되어진 인격이 형성되고 잘못된 것들이 딱 형성돼 버리잖아요. 그러면 복음 아닌 것들이 각인되면 나중에 그걸 뽑아낸다? 어려워요. 3살 버릇 여든가요? 여든가요? 어려서 어린아이들 그냥 놔두면 안 돼요. 그 교육할 때 딱 두 가지예요. 에스라처럼. 에스라는 자기가 말씀을 연구하고 오늘 본문 보니까 자기가 먼저 준행했다고 하죠. 자기가 한번 그 말씀대로 먼저 보여줬다는 거거든요. 먼저 자기가 실천해보고 그리고 나서 율례와 규례를 가르쳐야 된다는 걸 깨달아요. 가르쳐서 정말 더 이상 재앙받지 않도록 그 일을 만들어야 되겠다. 그 후대들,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만들어야 되겠다고 결심했다, 결단했다는 거죠. 결단하면서 그 바벨론에서 이스라엘을 데리고 오는 과정 속에요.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그래서 제2의 모세라고 그래요. 데리고 오는데요. 예? 뭐 어린아이에서부터 뭐 노년에 이르기까지 얼마나 다양한 사람들이 있었겠어요. 거기에는 원망, 불평, 막 짜증내는 사람이 있어요. 꼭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오는 그때 모습처럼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이게 에스라도 많이 힘들었을 거예요. 그러니까 막 오다가 막 그 강가에서 금식을 선포하잖아요. 금식하자, 우리 겸비하자 그러잖아요. 예? 뭐 에스라 8장에 가서 보면 21절부터 보면 거기에서 금식하면서 겸비하고 겸손하게 낮아져라, 하나님의 높아지면 안 돼. 그러면서 막 부르짖어 기도하면서 금식했다고 하죠. 이 생각해 보세요. 지금 걸어서 오는데 뭐 비행기가 있었겠어요? 버스가 있었겠어요? 뭐가 있었겠어요? 걸어서 오는데, 예? 금식을 선포한다? 예? 금식? 힘들어 죽겠는데? 근데 그렇게 하잖아요. 그러니까 에스라가 더 이상 이대로 방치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한이 맺혀버린 거예요. 응? 내 백성 70년 나라를 빼앗기고 고생하고 이게 뭐냐 이 말이야. 이렇게 재앙받아서는 안 돼. 더 이상 이렇게 고통 속에서 모든 걸 다 잃어버리면 안 되는 거야. 그러면서 얼마나 얼마나 가슴속에 한이 맺혔으면은 그가요 말씀을 연구했다고 하잖아요. 그 실천해봤다고 하잖아요.
그러면서 율례와 규례를 가르치기로 결심했다고 해요. 그러면서 금식을 선포하면서 겸손하게 납작 땅바닥에 엎드리면서 그러면서 부르짖어 기도했다고 그러잖아요. 이 에스라의 그 가슴이에요. 에스라의. 그러니까 지금 나라를 다 잃어버리고 그리고 또 성전은 불타버리고 말이에요. 예? 성전 기구들은 다 바벨론을 빼앗겨버리고 그러면서 얼마나 가슴이 아파요. 가슴이 아프니까 이 에스라는 지금 돌아오면서요, 나중에 느헤미야에 대해서는 이번 주에 말씀 나누겠는데요. 오면서요, 성막 다 불타버리고 성전 다 불타버리고 없으니까 다시 길거리 수문 앞 광장 앞에서요, 예배를 회복하려고 예배드려요. 오다가 예배드려요. 예배드리면서 학사 에스라라고 하는 교사 에스라가요, 말씀, 율법의 말씀을 낭독하는데 막 이스라엘 백성이 펑펑 울었다고 하잖아요. 응? 예배를 놓쳤구나, 우리가. 말씀을 잃어버렸구나. 하나님을 잃어버렸어. 하나님과 너무 멀어진 거야. 그러면서 나무 강단을 갖다 놓고 거기에 앉아가지고요, 학사 에스라가 그냥 율법 설교 뭐 없어. 그냥 말씀 읽는데 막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배를 잃어버리니까 예배 처음 회복하니까 얼마나 감격스럽겠어요. 막 펑펑 울었다고 하잖아요. 울면서 거기에서, 예? 하나님 앞에 회개하면서 말이에요. 그러니까 거기 하나님이 역사하시죠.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시겠습니까? 그거거든요. 예배 잃어버리면 안 됩니다. 예배 놓치면 안 돼요. 매일 예배자의 삶을 살아야 된다니까. 그러니까 예배자의 삶을 살고 강단을 통해 주신 말씀을 가지고 6일 동안은 어떻게 합니까? 우리 현장의 전도자의 삶을 사는 겁니다. 그 말씀 붙들고. 그래서 말씀의 성취와 기도 응답을 체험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전도를 체험해 봐야죠. 그렇게 하면서 증인의 삶을 살아야 돼요. 그게 이제 종합적인 축복을 받는 거거든요. 예배만 드리고 끝나고 삶 속에서 내 마음대로 살고 그러면 뭔 소용이에요? 그래서 예배적 삶과 전도자의 삶과 증인의 삶을 살도록 그렇게 보여주고 그렇게 가르쳐야 된다. 그래야 돼요. 에스라처럼. 에스라처럼. 에스라의 그 한이 우리의 가슴에 와 닿아야 돼. 왜 에스라가 이렇게 했을까? 왜? 그래서 신명기 6장 4절에서 9절에 가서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 들어가기 전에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하여서 말씀을 주시잖아요. 뭡니까? 유일하신 하나님을 사랑하도록 가르치는데 부지런히 가르쳐라. 부지런히 가르쳐라. 왜냐? 적당히 해갖고 안 돼.
가나안 보통 문화가 아니야. 가나안 하나님 없는 문화로 가득 차버린 거야. 우상 귀신 문화가 가득 찬 가나안 땅. 거기 들어가서 아이들이 살아남을 것 같냐? 못 살아남아. 이게 부지런히 가르치는 거야. 앉았을 때든지 누워있을 때든지 길을 갈 때든지, 예? 밥 먹을 때든지 계속 가르치고 그들의 미간에 붙이고 손목에 메고 하나님 말씀을요 문설주와, 예? 그리고 바깥문에 갖다가 붙여라, 기록해라. 그 정도 하잖아요. 그 정도 하잖아요. 아이들이 그거 안 하면 선생들이 그런 거 뭐 하나님 말씀 가르쳐 줍니까? 천만의 말씀. 선생들이 종교도 이상한데 선생들도 신기가 와 있는 사람도 있는데 이상한 거 다 들어옵니다. 정신 차려야 됩니다. 그래서 왜 자꾸만 금토일 시대를 열으라고 하느냐 이 말이야. 각인 전쟁이라 이 말이 지금. 그냥 풀어놔 버리면 안 돼. 아이고 뭐 시대가 뭐 바쁘고 뭐 목사님 그거 옛날 이야기요. 그렇게 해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그러면 질 겁니까? 사탄이 지금 문화를 통해서 막 다가오는데 우리가 질 겁니까? 지면 안 돼요. 우리는 저 3단체보다 더 해야 됩니다. 금토일 시대를 열어라 이 말이죠. 금토일 시대. 금토일 시대가 지금 다가오니까 사람들 처음부터 앞으로는 4일만 일하는 때가 와요. 4일 일하고 3일 쉬고 그런 때가 옵니다. 왜냐? 벌써 유럽은 그렇게 되고 있고요. 우리 정치인들 중에도요, 4일만 일하자고 하는 그러한 정치인들, 국회의원들이 있다니까요. 그것을 제도화하자고. 예? 그러면 어떻게 될 겁니까? 금토일 좋다 막 돌아다니는 겁니다. 이제 막 교회, 어? 교회는 어디 가서 그냥 대충 하고 돌아다니는 거예요. 가서 여행하면서. 그럼 어떻게 돼요? 교회가 영향받잖아. 그러면 안 되거든. 그래서 금토일 시대를 열어서 교회 안에서 가르쳐야 돼요. 이렇게 말씀을 가르쳐야 돼요. 가르쳐야 부지런히 해야 된다니까요. 암송시키고요. 예. 그리고 영어로 암송도 시키고요. 중국어로 암송도 시키고요. 이것은 안 하면 큰일 납니다. 나중에 머리 굵지요? 안 합니다. 조금 굵어요. 중학교 딱 들어가죠? 말 안 듣습니다. 머리 조금만 굵어져 봐요. 말 안 들어요. 한 살이라도 어릴 때 해야 된다니까요. 어릴 때 제가 해봤는데요. 어릴 때 그렇게 학교 들어가기 전에 6살, 7살 이때요. 매일 개인 성경 공부 시켰다니까요, 제가. 매일 성경 공부, 개인 레슨 성경 공부를 했다니까요. 그 선생님 집으로 보내가지고. 왜요? 그리고 말이에요, 암송 계속 시키고요. 집 안에다가요, 다 써가지고, 전지로 써가지고 다 도배를 했어요. 다 글씨 써가지고. 누워서 자더라도 성경 구절이 보일 정도로. 모든 방 안에다가 전지로 써서 붙였다니까요. 계속. 그렇게 했다니까요. 그렇게 안 하면 안 돼요. 어려서 들어간 게 평생 가고요. 나이 먹어가지고는요, 세상 것이 이미 들어와 있기 때문에 잘 안 바뀝니다. 안 변해요. 사람이 변할 것 같으면 안 변한다니까. 또 금방 옛날로 싹 돌아가고, 금방 옛날 불신자 때 상태로 돌아가 버리고, 옛날 종교의 시절로 그냥 싹 돌아가 버리고, 금방 변한다니까요. 그래서 우리들은 전교인 교사와, 아, 나는 교사 아닌데? 그 아무개나 하지 뭐, 나는 아니야. 아유, 나하고는 상관없어. 그렇습니까? 나는 내가 안 맡았으니까. 그래요? 우리 교회에서 할 일이 뭐가 있어요? 아무것도 없잖아. 할 일이 뭐가 있어요? 성도가 뭐 몇 명이 된다고? 없잖아요. 없죠. 이 전교인 교사화가 되어서 정말로 아이뿐만 지금 이야기하는 게 아니에요. 모든 성도들 다 교사입니다. 정교사도 있고 예비교사도 있고, 어떤 사람은 아이들을 위해서 간식만 사주는 교사도 있고, 그렇죠. 계속 아이들을 안아주고 사랑해준다는 그 말하는 교사도 필요하고, 다 교사화 돼야 돼요. 전교인에 달라붙어가지고 우리들은 우리 후대도 키우고요, 연약한 성도들 키우고요, 가르쳐야 돼요. 그리고 결심해야 돼요. 한을 가져야 돼요. 한을 가져야 돼요. 지금 미국, 유럽 다 교회 문 닫고 성도들 없잖아요. 그게 이제 한국으로 건너가니 어떻게 할 겁니까? 그냥 다 원래 그런 게 뭐 그렇게 갈 겁니까? 아니에요. 거슬러 가야 됩니다. 살아있는 고기는 물을 거슬러 올라가듯이 거슬러 가야 돼요. 문화의 이 흐름 속에서 우리는 거꾸로 거슬러 올라가야 돼요. 문화를 바꿔야 돼. 그리스도의 문화로, 복음 문화로 바꿔야지. 전부 다 문화를 보세요. 그리스도 문화가 없잖아요. 그리스도 문화를 바꿔야 어디든지 뭘 가서 보든지 듣든지.
응? 그 복음을, 예수님을, 하나님을 잊어버리지 않을 거잖아요. 그렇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전교인 교사와 예수님도 교사였어요. 왜? 예수님이 하신 게 뭡니까? 가르치는 사역, 전도하는 사역, 치유하는 사역이었어요. 그런 그 예수님이고 주님이신데 하나님이신데 선생이라고 그러잖아요. 예수님이 요한복음 13장 14절에 15절에 가서 보면 그렇게 말하죠. 발을 씻어주면서 세종로. 이게 우리 성도들이나 우리 아이들을 가르칠 때 우리 모든 성도들은 발 씻겨주는 마음을 가지고 우리는 우리 후대를 위하여 우리 연약한 성도들을 위해서 내가 노예와 같은 마음으로 무릎을 꿇고 발을 씻겨주는 마음을 가지고 잘 섬기는 교사가 돼야 돼. 섬겨야 돼. 그렇죠? 그래서 저는 20대 때 교사했잖아요. 저희 집사람은 중학교 때 교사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나는 나이가 안 됐으니까 그렇습니까? 아니지요. 나이가 많아서 아닙니다. 다 교사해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선생님들 제가 부장집사 할 때요. 어디 수련회 같은 데 가요. 애들 데리고 가잖아요. 가서요. 교사들 아이들 다 발 씻겨줬어요. 기도해주고 발 씻겨주고. 세종로 한참 그런 유행하듯이 했어요. 그렇게 했다니까요. 섬기는 교사, 군림하는 교사 말고 섬기는 교사, 섬기는 교사. 그렇게 하면은 흑암이 다 도망가게 돼 있어요. 그렇게 해야 아이들에게 뭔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교육할 때는 우리가 항상 두 가지, 보여주는 교사 그리고 들려주는 교사, 두 가지 하면 돼요. 가르치는 교사, 보여주는 교사. 그렇죠? 말로 가르치고 그리고 내가 그렇게 하면서 보여주는 에스라처럼 그렇게 하면 돼요. 보여줘야 돼. 기도하는 거 보여줘야지. 그렇죠? 그래서 밥 먹을 때도요. 저는 아이들 보니까 딱 교사 기도합니다. 아이들 다 보고 있거든요. 다 보고 있어요. 기도하는 거예요. 교회 들어오면 기도하고, 그렇죠? 헌금하는 것도 보여주고, 그렇죠? 내가 예배 드리는 태도도 보여주고, 그러는 거 보여줘야 됩니다. 가정에서 내가 어떻게 예배 드리는가? 내가 어떻게 성경을 보고 있는가? 구원의 길을 어떻게 그리고 있는가? 보여줘야지. 그렇지 않으면 하겠습니까? 안 하죠. 못합니다. 보여줘야 돼. 그리고 가르쳐야 돼. 말로도 가르쳐야 돼. 그래야지. 그래야죠. 그래야 이제 다 사는 겁니다. 예.
그래서 바울도 그랬고 우리들도 그렇게 해야 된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에스겔서 34장 5절에서 6절처럼 목자 없는 양같이 다 흩어져 버려요. 유리방황하고 다 돌아다녀. 나 옛날 교회 다녔는데. 그렇습니까? 그래가지고 사탄의 밥도 되고 이단의 밥 되고 세상 문화의 밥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해야 돼. 전교인 교사화, 전교인 교사화가 되게 하소서. 그뿐만 아니라 이제 교사로서 본을 보여주는 교사. 그리고 세 번째는 어떤 기도해야 됩니까? 우리 힘으로는 못합니다. 성령 충만과 다섯 가지 힘을 놓고 기도해야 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오늘 이 새벽에 전교인 교사화라는 소중한 말씀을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본이 되는 교사가 되게 하시고 연약합니다. 성령 충만과 오력을 허락해 주옵소서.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며 나라 임하오시며 뜻이 하늘에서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 일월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의 진 자를 사하여 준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기도하십시다.